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는요, 다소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이었어요. 며칠 동안 증시 분위기 굉장히 좋았잖아요. 이런 랠리가 이어졌던 것만큼 좀 잠시 한번 쉬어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한번 쉬어갈 때가 된 것 같기도 하잖아요. 최근에 이 반도체 업종이 좀 약세를 보였지만 이 엔비디아 실적이 고공행진 중이라는 것을 좀 확인을 했어요. 특히나 이 과매수에 따른 조정이라고 판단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펀더멘털이 뒷받침되는 기업 그리고 이 산업이 앞으로 랠리를 이끌어갈 것으로 좀 예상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정장 염두에 두시면서 시장을 좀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오랜만에 좀 들고 나왔는데 바로 서남 종목입니다. 이 종목 최소 한 주 정도는 가지고 있어 하시는 분들 놓치지 마시고 제 영상 꼭 시청하셔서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도 좀 얻어가시고요. 무엇보다 제가 또 준비한 11월달 특별 선물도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주가의 흐름이 굉장히 비슷하죠. 뭐 서남이라든지 오늘 뭐 덕성도 그렇고 차트가 굉장히 유사합니다. 한번 크게 초전도체로 엮여주면서 크게 강세를 보였고 좀 내려가는 좀 다시 한번 강세, 그러다가 떨어짐과 동시에 이 박스권 안에서 길게 횡보하면서 쭉 이어져 오던 흐름이었어요. 특별한 뭐 이슈가 없다 보니까 좀 지지부진한 흐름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드디어 오늘 전일 대비 16% 이상이나 상승하면서 크게 오늘 오름세를 보이고 있고요. 그동안 좀 없었던 거래량도 이렇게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뭐예요? 그 오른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실 거 아니에요. 아무래도 지금 1.4억 원 규모의 초전도 선제 공급 계약 해지 소식과 함께 주가 이렇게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이 관련해서 여러분 제가 잠시 한번 공시 나온 거 좀 알려드리게 되면 바로 이 내용입니다. 자, 서남이 이렇게 공시를 하나 냈는데요. 주요 해지 사유가 서남이 현대자동차로 납품한 초도품을 검수한 결과 핵심 원자재의 사양 그리고 신뢰성에 대한 재규정을 해야 될 필요성이 확인되었기 때문인데, 두 번째 보세요 여러분. 원자재의 요구 조건, 소요량, 가격 등의 계약의 핵심 내용이 변경이 불가피하다. 그러니까 변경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최종 사양은 기존 계약의 예산 집행 유효 기간 및 계약 만료일이 경과된 후에 확정될 것이다 라는 거. 여러분 이게 무슨 얘기예요? 일단은 앞에서는 다시 한번 재규정하겠다고 했는데 뒤에 가서는 아직 확실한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확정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재계약을 좀 빨리 해야 되기에 계약을 해지한 것 같고요. 다시 한번 계약을 하려면 전 계약이 종료가 된 이후에 해야 되므로요. 해지한 것으로 좀 여겨집니다. 그 얘기보다 곧 재계약이 공시 뜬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공시 내용을 잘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요. 계약 내용 변경 후에 바로 새로운 계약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오늘 중요한 건 뭐예요? 하락 하루 만에 이렇게 다시 한번 급등 나와준 거 1,400원 선 돌파했고요. 과연 많은 분들이 아, 그럼 오늘 오른 이후에 내일도 오를 수 있을까? 이 현상 기대하는 거죠. 갈 수 있는지. 일단 여러분 세력들이요, 그동안 받은 매수 물량 털어내려고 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올리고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의 주가의 가격대로는 절대로 세력들 팔지 않습니다. 여러분 더 크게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털어내면 털어내지, 지금은 그런 타이밍이 아니라는 거예요. 특히 지금 서남은 여러분 이렇게 크게는 초전도체다. 그리고 뭐예요 또요? 한동훈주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계속 나와주고 있죠. 오죽 마음이 좀 간절했으면 이런 분 계시더라고요. 아, 산타랠리는 초전도체로 다시 한번 12월 한 달 내내 달려보면 좋겠다. 이런 희망사항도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기대감 속에 여전히 지금 이 종목은 가지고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아직도 서남이 특허 노리는 기업들 많습니다. 수없이 많은 업체들, 수없이 많은 산업 분야에 초전도체 제품을 납품하고 있다. 아직 초전도체 분야가 초기라기 때문에 소량 납품이긴 하지만 자리를 잡게 되면 뭐 거래 처수와 거래 금액이 더 크게 천문학적인 금액이 될 거다. 그중 하나가 비중 크지 않은 바로 현대자동차고, 여러분 서남은요 일단은 세계적으로 볼 때는 기술력만큼은 인정할 수 있습니다. 뭐 초전도체 나머지는 다 실체가 없다고 보시더라도 팩트로 볼 때는 서남이 그나마 실제로도 가장 많이 상승했던 종목이기도 했고요. 초전도체 기술 세계 최초 보유고 이미 10km 정도의 초전도체 전선시험 성공도 한 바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의 당장의 주가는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결국에. 그래서 꼭 보시게 되면 내가 팔면 다시 올라가는 경우도 많고 반대로 내가 사면 주가가 뚝 떨어진 경우도 많다는 얘기죠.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오늘 갑작스럽게 급등 나온 시점에서 앞으로도 서남이 또 나올 수 있는 새로운 재료나 또 이슈들, 또 재계약 공시 등에 뭔가가 나와만 준다면 다시 주가는 어떻게 된다? 올라간다 라는 거예요. 난 여지껏 서남이라는 종목을 여전히 기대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냥 홀딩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그런 분들 워낙 긴 기간 동안에 이렇게 장기간 횡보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거기에 맞는, 그쵸? 정확한 뭐 매수가라든지 앞으로의 이 매도가 부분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직접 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자, 보이시죠? 서남 관련해서 오늘 이렇게 급등 나온 자리로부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평상시 정보 좀 약하신 분 계시죠? 늘 타이밍 놓치시는 분들은요, 이번만큼 놓치지 마시고 필히 정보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요. 서남이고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2158-1710 이 번호로 서남이라고 보내시게 되면요. 자, 이제부터 시작이잖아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 보니까 거기에 맞는 굉장히 중요한 대응법 알려드리면서 또 충분히 여러분들 소통하면서 제가 뭐 일방적인 소통이 아니라 쌍방간의 소통 때문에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충분한 피드백도 같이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010-2158-1710으로 서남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서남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서남이 1.4억 원 규모 초전도 선제 공급 계약 해지 소식이 공식적인 공시가 나오자마자 주가 초강세를 좀 보이고 있는데요. 현대자동차로 납품한 이 초도품을 검수한 결과 핵심 원자재 사양 그리고 신뢰성에 대해 재규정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확인을 했지만 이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추후 다른 부분에 있어서 확인될 때까지는 어떻게 보류죠. 자, 보세요. 주요 해지 사유 나와 있습니다. 분명히. 근데 보세요. 두 번째 원자재 요구 조건, 소요량, 가격 등에 대해서 계약의 핵심적인 내용이 변경 불가피하지만 최종 사양은 기존 계약의 예산 집행 유효 기간, 그 계약 만료일이 경과된 후에 확정될 것으로 예상하기 때문에 아직은 끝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지한 이후에 다시 한번 새롭게 공시가 나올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냥 여러분 어영부영 갔다가는요, 그냥 털릴 수밖에 없는, 불안하니까요. 혹시나 마음에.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 앞으로 어떤 이슈가 남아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남아있는 게 과연 반영이 미리 된 것인지 남아있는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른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여러분 주가 흐름상 이렇게 오른 다음에 당장에 떨어질까봐 걱정되는 게 사실 일반적인 개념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
요 자리에서 다 상승한 자리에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재료가 남아있다면 당연히 여러분 주가는 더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나올 게 호재일지 악재일지 정확히 모르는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그러면 이 자리에서 과연 내가 팔고 갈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시죠, 여러분? 그런 분들 제가 무료로 공유할 거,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 계세요. 그리고 항상 타이밍 놓쳐요. 왜요? 정보는 결국 타이밍 싸움이라는 거잖아요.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른지 아세요? 물론 여러분 정보력 차이도 있겠지만 바로 이 정보는 타이밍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럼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좀 빠르게 좀 반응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한 번 한 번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거기에 대한 또 충분한 피드백 해드릴 테니까 이런 부담 갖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서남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010-2158-1710 이 번호로 자, 서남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할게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뭐예요? 이렇게 믿고 가져갈 만한 정보가 그동안 없다 보니까 긴 횡보 끝에 많은 경우도 매도하고 나오셨을 것 같은데 지금은 아니에요. 충분히 버틸 수 있을 만큼 이런 상승 재료가 남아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저한테 앞에 보이는 번호로 서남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앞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성투의 결과물, 여러분 수익까지도 극대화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그럼 여러분들 제가 11월 가기 전에 준비한 선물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실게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11월 달을 맞이해서 지금 그리고 당장 꼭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이 황금주 딱 한 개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급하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마도 이미 저랑 오랜 기간 동안에 함께 소통을 하면서 이 히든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이 한 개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특히 이런 분들 계시죠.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실 거고, 어떤 종목인 것 간에 하필 내가 사면 꼭 내려가고 내가 팔면 꼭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한마디로 타이밍이겠죠. 더 이상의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제대로 차곡차곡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최소 원금 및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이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은요, 바로 어떤 종목이에요? 거침없는 탑픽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저점에서부터 공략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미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차적으로 이렇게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미 뭐 상승세를 갖추고 있고요. 대형 호재도 무려 4개입니다.
여기에 특히나 이 테마주로서 로봇이라든지 AI, 또 2차 전지, 반도체 핵심적인 부분만 다 엮여 있다. 그래서 관련주로 지금 묶여 있는데요. 이미 11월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된 상태에서 대시세 분출 예정입니다. 최근에 가장 핫한 이슈가 될 수 있는 내용이겠죠, 여러분? 바로 로봇이라든지 그리고 또 AI, 또 2차 전지, 반도체까지도 두루두루 다 엮여 있다는 점이 가장 큰 강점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는요, 선택과 집중이죠. 바로 이거예요. 이 종목. 여러분 특히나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 아시죠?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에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고 기간이 경과됨에 따라서 그 이후에는요, 엄청난 수익을 안겨다 주는 것이 요즘 패턴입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올랐던 종목 좀 보세요, 여러분. 이 루닛이라는 종목도요, 바닥에서부터 쭉 다지면서 올라갔더니 우상향으로 그리던 점점 점점 상승 흐름을 타던 이렇게 치고 갔단 말이에요. 제2의 루닛이 될 수 있을 만큼 굉장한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고요. 특히 루닛도 4월 3일 날 초반에 정말로 36,600원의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20만 원을 넘었잖아요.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마찬가지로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게 보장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큰 기쁨을 안겨다 줄 수 있는 부분이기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미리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인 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바로 유보율이 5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유지를 해도 어떤 기대감이 살아있어요? 그렇죠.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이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나오고 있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여러분 세력들 절대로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돼요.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그만큼 크다라는 거죠. 굳이 세력들이 여러분 더 이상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종목을 집중하셔야 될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하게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상향으로요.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 중에 있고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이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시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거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보세요. 자본금도 300억이고 자본총계도 1000억이 될 정도죠. 한마디로 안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더구나 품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기 때문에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사실 기사 떠서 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왜요? 정보는 타이밍 싸움이니까요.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내가 매수가를 걸어놓을지라도요, 쉽지 않아요. 왜요? 그만큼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는 더 크게 시끄럽고 이슈가 될 거예요. 주님 이때는요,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추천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드디어 여러분들한테는 어떤 게 온 거예요? 기회가 온 거예요. 기회가. 지금이 바로 대박 기회인데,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2023년도 11월달 템버거 추천주라 보시면 된다라는 거, 로봇 그리고 AI 2차전지 반도체로 엮여 있다 보니까 굉장히 큰 시세 분출할 겁니다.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들한테는 돈을 부르는 좀 레벨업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이렇게 좀 좋은 종목 추천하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하게도 인증샷을 보내주고 있어요. 수익 났다고. 저도 감사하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떻게 좀 시작해야 될지 고민하다가 편하게, 자, 이렇게 또 쭌교수 카톡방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볼 때 여러분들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쭉 있잖아요. 그 항목들을 좀 정리했고요. 파일로 좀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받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고요. 특히나 이제 앞으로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실 수 있도록 제 카톡방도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 앞에 보이는 번호 010-2158-1710, 자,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일단은 말씀드렸던 이 추천주 히든 종목이죠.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요. 특히 저랑 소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함께 동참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자, 010-2158-1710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앞으로도요, 변함없이 이 성투 이어가실 바라겠고요.